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제가 우르프를 가져와가지고 고수 한번 열고 나오는 걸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요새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요새 골고루 올려, 골고루 열어보자. 나와. 도전? 쿨하게 돌려. 이것도 녹서스?
온 세상 암게 잠시.
이러면 생각해보자. 근데 템각은 되게 좋거든요? 모데 가면? 뭐 굳이 군옥이 아니더라도 학살자 쪽으로 가면 되는데, 근데 그러면 너무 무난해져가지고 다리우스 키우기? 다리우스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도 많으신데 너무 별로라 사실 엄두가 잘 안 나긴 하거든요. 일단 확실한 건 제가 토벌자로 다리우스 키워봤는데 정말 너무 별로였고, 그렇다면 녹서스로 가본다? 토벌의 2까지만 보고? 그러면 다리우스 한번 가볼게요. 녹서스로. 그리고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 이거를 잠깐 등록하겠습니다. 어떤 걸 가는지. 그리고 토벌자는 그냥 닐라 한 명 쓰죠. 그리고 여기서는 곡궁을 좀 먹어야 되는데 정손 다리우스로 가. 그리고 마음 같아서는 이자를 잔뜩 보고 싶은데 녹서스는 좀 이겨야 돼가지고 가볼까? 카타는 잠깐 팔고 이자. 그리고 녹서스가 기본적으로 피통이 좀 크다 보니까 이거는 그거 넣어줘야겠다. 거결. 아닌가? 의외로 거결이 별로일지도 모르겠다. 얘가 택을 하면 안 돼가지고 전 시즌부터 거결이 좀 애매했죠? 의외로 스택을 잘 못 쌓아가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녹서스로 갈 거면 곡궁은 고연포로 빼가지고 모델을 줘야 돼서. 그리고
바치리 녹서스가
돈은 많아요. 모두가. 아예 그냥 정손 2개? 이건 진짜 모르겠는데? 지금은 좀 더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토벌자가 들어간다고 하면 정손 2개 나쁘진 않아가지고 정손 2개에 피바. 근데 거결이 있어야 결국은 방마저도 좀 나오고 일도 좀 높은데 많이 고민된다. 고민 해결. 이러면 원하는 대로 다 맞추기가 가능한데 일단 이토벌이 들어가면 치명타 15%, 그러면 60%인데 약간 낮아가지고 80%를 맞추자. 80%. 이건 정손 한 개 더 넣고 치명타를 80으로 맞춘 다음에 막템으로 거결 아니면 피바를 줄게요. 지금도 이게 거결 줬어도 저 스택을 다 못 쌓거든요, 방금?
이거는 미래를 보고 지팡이를 견제하겠습니다. AP들이 한 번에 녹으면 아플 것 같아가지고 나서스 잠깐 이렇게 쓰자. 이거 하나 넣어놓을까? 이거 하나 넣고 가보자. 이러면 치명타 60%에 이제 적용이 되는 건데, 치명타가 오, 그냥 안전하게 무대 주고 토벌 안 볼 걸 그랬나? 근데 그러면 또 피업이 부족해가지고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는 뭐 인거이성이 어떻게, 아니면 진짜 정정피로 갈까? 정정피? 특별 괴물? 인정. 이게 일반적으로는 그 거결이 좋긴 한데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도. 가보자. 그리고 녹서스 다 올려. 그래야 나오니까. 이제 여기서 업하고 토벌에 전쟁기계를 넣으면 다리우스 캐리긴 해요. 그 워익 들어가면 데미지 좀 나오고. 어? 근데 왜 치명타가 터졌지 방금? 토벌자 안 들어갔는데? 잘못 봤나? 이러면 또 고민 해결. 이러면 사실 지금 8레벨에 갈 필요가 없어요. 그래도 한번 봐보자. 다리 이성 찍고. 방금 제가 잘못 본 거 같긴 한데 이 7레벨에 삼성작하는 이유는 이 스웨인 때문에 그래요. 같이 좀 보려고. 일단 봐보자. 그리고 저는 스웨인 크라운 가드 좋아해가지고 이거 하나 넣어주고. 잘못 봤을 가능성이 있어요. 60%라 안 터질만 했고. 잘못 봤나? <laughs> 잘못 본 거 같긴 해요. 오케이 오케이. 잘못 봤구나. 이러면
내 이름은 3일. 어설픈 건 용납 못.
이 버틸 수 있나 이러면? 버텨봐. 곡궁 넣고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카타 삼성을 같이 보겠습니다. 그럼 카타템을 좀 먹었어야 됐구나. 얘가 아니고 모데는 그냥 여기서 내셔 하나 주고 끝내야겠다. 와, 다리우스 데미지 1200! 카미라한테 라위 하나 넣어주면 되겠는데? 아니면 스웨인 갑주? 삼성되면? 그래도 이런 전투 보니까 거결이 조금 아쉽긴 해도
덤벼.
다리우스 하나가 안 나오네요. 그리고 스웨인 삼성 못 보겠다. 좀만 더 써볼까? 어? 일단 이거면 보여. 일로 가. 일단 살짝 기다려보겠습니다. 어차피 9렙까지 가서 분호까지 보고 다리우스 캐리 가고 싶어가지고. 보여줘 다리형. 지금 피음량 높아요. 그래도 죽고. 오호, 쉽지 않았구만. 확실히 이게 반각이 없다 보니까 딜이 약간 애매하긴 하다. 자르반. 아니, 라이 준비하고 자르반 나중으로 해. 괜찮아, CC 없어도. 얘는 안돼. 못 팔아. 이러면 카타는 그냥 도장 주고 써야겠다. 와, 아니 뭔가 다리우스가 괜찮아 보이면서도 애매하고 막 그래요. 치명타율 80인데 안 터졌고. 그리고 이 판에 4코 삼성 나오겠다. 다리는 떴고. 3이라 놓아주자. 카타는 좀 오바다. 네, 카타는 좀 오바였고. 자, 이거 나중에 먹고. 리콜을 그냥 써도 되는데 약간 욕심? 그냥 써? 제가 또 9레벨을 가야 돼가지고. 반각템 라위가 낫겠죠 그래도? 이게 스웨인은 언젠가 죽을 거라 나머지는 도장으로 빼겠습니다. 반각 잘했어. 치명타 안 터졌고. 치명타 안 터주면 거결 안 주고 정손 넣은 의미가 없어요. 그렇지. 원하는 그림 나오고. 이게 녹서스 쪽으로 가니까 의외로 좀 괜찮긴 해요. 업하고 얘는 좀 멀리 갈게요. 마음 같아서는 점사하고 싶은데 그러면 자르반 궁을 다 같이 맞아가지고 그건 좀 부담이 되긴 해요. 이래야 지금처럼 얘가 궁을 잘 안 맞아가지고. 보여줘 이정선 피읍. 어? 좋아. 거결보다 이게 맞았다? 괴물 탄생. 여기는 요새. 이게 요즘 은근히 좋은데 보여줘.
이건 확실해요. 이런 덱을 상대할 때는 거결이 더 나았다? 뭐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는 거죠? 이거는 내셔? 아, 근데 여기가 너무 세가지고 자르반 닐라 견제하겠다. 자르반 닐라 세주? 도장도 딱 나왔고 좋다? 이렇게 하자. 얘가 양념? 지금은 다리우스 몰빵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이 친구 몰빵. 한방컷. 라위 다 넣어놨고. 의외로 괜찮은데? 딜이 좀 높아요. 결국은 이게 모데랑 같이 캐리하는 거라. 자, 여기는 초과스택인데 이겼죠? 카타가 양념해놨고 이겨줘. 아니 이거 라위 잘못 치라고 지금 도전자까지 넣어준 건데, 아 확실히 이게 거결과 정손 둘의 차이가 좀 있긴 하네요. 피바 빼고 넣었으면 됐나? 치명타율 때문에 좀 애매해가지고 아무튼 이제 끝내보죠. 이러면 이제 완벽하게 이 친구만을 위한 조합인데 사실 얘보다 자르반이 좋긴 해요. 근데 버려주고, 그리고 이거는 이온을 빼고 얘 숫자. 결국은 모데도 같이 캐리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어? 여긴 바로 녹는데? 군옥이다. 저 이거 정답 알았어요. 다리우스는 군옥을 하면 된다. 자, 이거 좀 바꿔주고 그래도. 그리고 이쪽으로 좀 빼주고 싶은데 그냥 여기 있어. 또 다르킨이 모데한테 들어가고 모데가 받는 것도 좋아가지고 뭐 어차피 피흡 안 받아도 다리우스는 피흡 잘하죠? 좋아. 좋다 모데형. 역시 녹서스는 모데인가? 그리고 어디가 지금 자야삼성 나왔다고 하는데, 아니 이거 자야삼성이 이러면 저는 모데 삼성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이기려면 키아나 찾아야 돼요. 키아나. 거학 자야삼성은 좀 빡센데? <laughs> 다리우스를 이쪽으로 보내긴 했거든요? 돼? 된다. 여기한테도 지는데요? 는 아니고요. 여기한테는 안 지고 지금 갱삼 보는 거 같죠? 일단 아리 먹고 갱삼 견제해야 된다. 견제할 게 너무 많은데?
쇼진 한번 돌려볼게요. 아니면 닐라 하자 그냥. 여길 이기는 배치를 좀 하고 여기는 그냥 갈게요. 자, 한번 다르킨의 검까지 넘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검 넘겨줄래? 아트형? 오케이. 자, 이것만 잡으면 돼요. 잡았고. 분옥 가니까 괜찮은데? 잘못하면 저쪽에 그 갱플이 잘 나올 거라 버려주긴 했어요. 찾는다. 끝났습니다. 이제는 다리 찾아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 다리가 아니고 갱플 찾아도? <laughs> 계속 돌린다. <laughs> 어? 아, 진짜 찾는 거 아니야 이거? 휴, 다행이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리우스 한번 키워봤는데 뭐 토벌자나 전쟁기계로 좀 키우는 것보다 녹서스를 9까지 보는 게 답이네요. 아무튼 좋았습니다.